안녕하세요. 2025년 3월 고2 34번입니다. Despite the difference between the past and the future, between what has happened and what is to come, it can be suggested that our sense of the past has always been influenced by our view of the future. 과거와 미래, 즉 이미 일어난 일과 일어날 일 사이의 차이에도 불구하고 과거에 대한 우리의 인식이 항상 미래에 대한 우리의 관점에 의해서 영향을 받아왔다고 말할 수 있다. Despite, 무엇에도 불구하고, in spite of로 바꿨을 수 있고요. 전치사기 때문에 명사구가 올 수 있습니다. 차이점인데 between A and B, A와 B 사이의 차이점. 즉 하고 한 번 더 설명을 해주죠. 과거는 이미 일어난 일. 이때 what은 관계대명사로 선행사를 포함한 것이기 때문에 명사절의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무엇한 것, 이미 일어난 일 이렇게 해석해 주시고요. 뒤에 마찬가지로 what도 관계대명사 선행사를 포함했기 때문에 무엇한 것이라고 해석합니다. Is to come이니까 아직 오지 않았어요. 뒤에 올 것, 이후에 일어날 일이죠. It은 이때 가주어, that이라는 접속사로 연결된 명사절이 주어 자리에 왔습니다. 동사는 조동사 플러스 be pp 형태로 수동태죠. 말해질 수 있다, 말할 수 있다. 명사절 내부 보겠습니다. 주어, 동사는 단수 형태 has been pp 형태로 현재 완료 수동태입니다. 영향받아 왔다. 과거, 미래, 즉 이미 일어난 일 그리고 앞으로 일어날 일 사이에 대한 시간상의 차이에도 불구하고 과거에 대한 우리의 인식이 항상 미래에 대한 우리의 관점에 의해 영향을 받아왔다. 즉 미래가 과거에 영향을 준다는 겁니다. Revolutionaries have always looked to the past to frame their future cause, as is amply illustrated by examples from nationalism to communism. 민족주의에서 공산주의에 이르는 예시에 의해서 충분히 입증되는 것처럼 혁명가들은 자신의 미래 대의를 구성하기 위해 항상 과거를 참고해왔다. 주어 have pp 형태로 현재 완료 동사가 왔습니다. 참고해왔다. to부정사는 이때 부사적 용법으로 목적의 의미를 추가해 줍니다. 구성하기 위해. 이때 cause는 대의, 명분을 의미합니다. As, 무엇처럼 비동사, 과거분사가 만나서 수동태입니다. 입증되어지는 것처럼. Amply는 이때 충분히라는 의미로 fully, well 같이 쓰일 수 있겠습니다. From A to B, A에서 B까지. The future has often been seen as variously a recovery of a lost time, as a replication of what is established, or as a model bequeathed by a heroic age long gone.
미래는 종종 잊혀진 시간의 회복, 이미 확립된 것의 복제 또는 오래전에 없어진 영웅 시대에 의해 후세에 전해진 모델로 다양하게 여겨져 왔다. 주어 has been pp 형태로 현재 완료 수동태 형태가 왔습니다. 무엇으로 여겨져 왔다. As 뒤에는 명사구가 쭉 세 개가 병렬로 온 형태가 되겠습니다. Lost는 과거분사로 time이라는 명사 꾸며줍니다. 잊혀진 시간. Of라는 전치사 뒤에 명사절이 왔는데요. What은 이때 선행사인 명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로 무엇한 것이라고 해석합니다. Is established 하고 뒤에는 단수 형태의 수동태가 왔는데요. 보통 what이라는 관계대명사 뒤에 주어 없이 동사가 오면 단수 형태의 동사가 옵니다. 우리 첫 번째 문장만 한번 보겠습니다. 맨 첫 번째 문장에서 두 번째 줄 보면 what has happened, what is to come 하고 what 다음에 나오는 게 동사인데 둘 다 단수 형태 동사가 나온 것을 볼 수 있겠죠. As 뒤에 또 a model이라는 명사가 왔고요. be quoted라는 과거분사가 모델을 꾸며주는 형태입니다. Long gone, 이미 오래전에 없어졌다. gone이라는 과거분사가 age라는 시대라는 명사 꾸며주고 있습니다. 민족주의, 공산주의 이러한 예시에 의해서 충분히 입증이 되는 것처럼 혁명가들은 자신의 미래의 대의를 구성하기 위해서 항상 과거를 참고해 왔습니다. 미래에 잊혀진 시간의 회복 또는 확립된 것의 복제, 이미 과거에 확립된 것을 복제해서 미래에 사용하는, 그리고 오래전에 없어진 영웅시대에 의해서 후세에 전해진 모델, 이런 것들로 다양하게 여겨져 왔습니다. The writing of history is based on understanding or explaining future outcomes that are not known to contemporaries, since the historian has the benefit of hindsight and the past is nothing more than the accumulation of futures that are now our past. 역사의 서술은 동시대 사람들에게 알려지지 않은 미래의 결과를 이해하거나 설명하는 데 기초를 두고 있는데, 그 이유는 역사가는 과거에 대한 통찰력의 이점을 가지고 있고 과거란 지금은 우리의 과거가 된 미래의 축적에 불과하기 때문이다. 주어, 동사, 비동사, 과거분사 형태고요. Be based on, 어디에 기초하다, 기반하다 라고 해석합니다. on이라는 전치사 뒤로 동명사구가 왔고요. 이때 future outcomes를 선행사로 취하는 that은 주격 관계대명사가 되겠습니다. 뒤에는 주어 없이 비동사 과거분사 형태 수동태가 나왔습니다. Be known to, 누구에게 알려지다. Not이니까 누구에게 알려지지 않은. Since라는 이유의 접속사 because, as로 바꿔쓸 수 있겠고요. 주어, 동사, 목적어, 주어, 동사, Nothing more than 무엇에 불과하다라고 해석합니다. Of라는 전치사 뒤로 futures라는 명사가 왔고요. 얘를 선행사로 취하는 that은 주격 관계대명사가 되겠습니다. So, rather than see the hand of the past always shaping the future, perhaps it can be seen in reverse with the past, in the sense of our understanding of it being shaped by our orientation to the future. 따라서 과거의 손길이 항상 미래를 형성한다라고 보기보다는 오히려 그 반대인 것으로, 즉 과거가 과거에 대한 우리의 이해라는 의미에서 미래에 대한 우리의 방향성에 의해 형성된다고 볼 수도 있을 것이다. Rather than 무엇보다는, see는 이때 지각 동사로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로 ing 현재 분사가 나왔습니다. 주어 can 조동사 플러스 be pp 형태로 수동태죠. 볼 수 있다, 보여질 수 있다. In reverse 반대로 보여줄 수 있다. In a sense of 어떠한 의미에서 보일 수 있다. 과거에 대한 우리의 이해라는 의미에서 과거를 볼 수 있다. Being shaped는 being pp 형태입니다. 동명사 수동형이죠. 형성되는 것이라고 해석합니다. 무엇에 의해서. 역사의 서술은 동시대 사람들에게는 알려지지 않은 미래의 결과를 이해하거나 설명하는 데 기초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역사가가 과거에 대한 통찰력이라는 이점을 가지고 있고, 과거라는 것은 지금은 우리의 과거가 되어진 미래의 축적에 불과하다. 즉, 과거 시점에서 미래의 일들이 축적이 돼서 현재의 과거가 된 것이죠. 그래서 과거의 손길이 미래를 형성한다 라고 보기보다는 오히려 그 반대인 겁니다. 미래에 대한 우리의 방향성에 의해서 과거가 형성된다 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한 시점에서 우리가 미래에 이러한 것을 지향해야겠다 했을 때 그 시점에서 했던 그런 일들이 결국은 미래에 대한 지향점이 됐었던 거죠. 과거 그 당시에는 엄청난 중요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여겨지지 못했던 것들이 미래의 어떤 정책을 추진한다라고 했을 때 그 정책의 중요성을 위해서 과거의 역사를 중요시하게 되는 그러한 현상들이 있습니다. 따라서 미래가 과거에 영향을 줬다라고 보는 것이죠. 시간상의 차이가 있음에도.